네, 안녕하세요. 넥슨의 강대현입니다. 네, 앞에 <laughs> 발표해 주신 세 분이 너무 말도 잘하시고 굉장히 흥미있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네, 저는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되게 재미없는 주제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제가 이제 준비한 내용을 제목을 정해봤는데 인공지능 시대를 사는 방법이란 굉장히 거창한 주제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물론 제가 인공지능 시대를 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아, 이렇게 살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주제는 감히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그래도 사회를 조금 더 여러분보다 일찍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이제 여러 가지 트렌드도 익히고 새로운 기술을 피부로서 체감해본 입장에서 이런 역량을 키우면 학창 시절에 이런 역량을 미리 키워놓으면 조금 더 미래를 살아가는 데 유리할 것 같다라는 하나의 의견으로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 발표를 이제 요청을 받고 학생분들이 이제 해주신 질문을 이제 NYPC 사무국에서 요약을 해서 주셨는데요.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해주셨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요약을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두 가지 질문으로 요약이 되는 것 같아요. 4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말이 약간 오글거리긴 하지만, 와 AI 시대에 갖추어야 될 역량은 무엇인가요? 이제 학생분들이 결국에는 이제 내가 학생인데 사회에 나갔을 때 과연 어떤 역량이 필요할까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굉장히 궁금해하시더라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넥슨이 게임 회사다 보니까 게임 회사에서 넥슨에서 인공지능을 진짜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핵심 질문이었던 것 같아서 그 두 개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가지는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왜 연결이 되냐? 게임은 이제 인공지능이 미래잖아요. 인공지능이 미래이기 때문에 게임에서 인공지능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사례를 조금 더 깊숙이 원리부터 이해를 하면 결국에는 미래에 미리 갖추어야 될 역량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결론이 도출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 전에 저는 이제 우연히 병원에 가서 대기실에서, 이게 알고 보니까 유명한 책이더라고요. 대기실에서 기다리다가 이런 책이 있길래 읽어봤는데 한 3분의 1밖에 못 읽었는데 거기서 굉장히 인상적인 구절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회사에 입사했다. 무엇을 하는지 미리 알았다면 좋았을 뻔했다. 그렇다면 공부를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 테니까. 이게 굉장히 저한테는 와닿더라고요. 저도 딱 이렇게 느꼈거든요. 꼭, 이제 훌륭한 학생이, 학생이 이제 학생으로서 졸업을 하고 사회에서 꼭 일을 하는 건 아니겠죠. 물론 이제 연구를 계속하고 학자로서 나가는 길도 있겠지만 이제 많은 분들은 이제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제가 느낀 게 암묵적으로 훌륭한 학생이 되면 공부를 잘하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그런 학생이 되면 사회에서 일을 잘할 거라고 암묵적으로 그렇게 이제 알고 있고 그렇게 암묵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죠. 근데 제가 실제로 느껴본 결과는, 네, 그러니까 학교에서 공부를 잘한 것과 회사에서 일을 잘한 것이 그다지 비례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저는 굉장히 운이 좋게도, 성장한 업계, 게임 업계라는 굉장히 성장한 업계, 또 IT 업계라는 굉장히 성장한 업계에서 일할 기회를 얻었고, 그 중에서도 넥슨이라는 여러 가지 경쟁에서 이겨낸, 그리고 이제 최상위의 어떤 성과를 보인 넥슨이라는 회사에서 운 좋게 일하게 되면서 명문대 출신과도 일해보고, 여기 분들이 공부하시는 올림피아드 출신 분들이랑도 일해보고, 뭐 프로게임 하다가 취직하신, 분들이랑도 일해보고, 뭐 외국인, 뭐 운동선수 출신도 있고, 드물긴 하지만 가수로 데뷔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데뷔하시고 뭐 잘 안 됐는지, 네. <laughs> 네, 뭐 어쨌든, 네, 그렇게 이제 입사하신 분들, 굉장히 다양한 성격과 다양한 경험을 해보신 분들과 일해볼 기회를 얻는 행운을 얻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과 일을 해보니까 꼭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일 잘하는 사람이 아니더라. 예. 근데 꼭 학교에서는 공부 잘하면 나중에 성공할 거야 라고 가르친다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럴까? 어디서 차이가 나는 걸까에 대해서, 깊게 한번 생각을 해볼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내린 결론은, 학교라는 곳은 결국에는 정답이 정해진 문제를 잘 푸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한 다음에 문제를 내요. 근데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정답이 명확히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잘 풀면 선생님이 이게 맞다 틀리다라고 명확히 가르쳐 주죠. 예, 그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학교에서 인정받는 학생은 정답이 정해져 있는 문제를 잘 푸는 사람이에요. 근데 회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정답이 아예 없는, 정답이 없거나 얼마나 정답에 가까운지 전혀 알려주지 않는 문제를 푸는 곳이라는 거죠. 예. 이게 흔히들 근사의 문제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근사의 문제도 아니죠. 왜냐하면 근사의 문제라는 거는 정답을 알 때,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정답이 100인데 뭐 내가 답을 90으로 냈으면 90% 가까이 왔어. 정답에 가까이 왔어. 이런 식으로라도 알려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정답 아예 모르기 때문에 몇 퍼센트 가까이 왔는지조차도 말씀드릴 수가 없는 그런 굉장히 모호한 문제를 푸는 곳이 회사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특히나 넥슨뿐만 아니라 떠오르는 여러 가지 회사들, 여기 이제 이제 발표해 주신 회사도 마찬가지고, 뭐 구글이니 오픈 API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여러 가지 회사들일수록 제가 느끼기에는 그분들한테 주어지는 문제가 명확하진 않고 범위가 넓고 모호하다는 거죠. 명확하지 않다는 게 넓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예전에 제조업 회사 같은 경우는 뭐 내가 회사에 들어가면 이 제품을 최대한 불량률 없이 빠르게 생산해라 라는 식으로 조금 더 명확한 주제가 주어졌다면, 조금 이제 요즘 트렌드는 가면 갈수록 조금 더 모호한 주제가 주어지는 경우가 많죠. 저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경험이 넥슨에 들어와서 3일째, 그러니까 첫 입사를 하고 첫날, 둘째 날, 3일 날에 저희 팀원분들이 아무도 출근 안 했어요. 예, 다들 출장을 갔거든요. 네, 그래서 저 혼자 일주일 동안 출근을 한 경험이 있는데 출근하기 전에 이제 팀장님이 찾아와서 자, 소스 코드 여기 있고요. 우리 게임 뭐 만드는지 알죠? 예, 일주일 동안 뭐 하고 싶은지 생각해서 아무거나 해보세요 라고 가셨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저 나름대로 혼자 출근하면서 밥은 누구랑 먹지? 뭐 이런 고민을 하면서 혹시 나가라는 다른 어떤 의미인가? 뭐 이런 고민도 해가면서 여러 가지 급박한 마음에 막 공부를 해서 돌아온 이제 팀장님한테 아, 저 이런 거 해보고 싶고 이런 문제, 게임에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런 거 해보고 싶습니다라고 하니까 그런 거 해보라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첫 일을 받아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첫 일을 받았다기보다는 제가 제안을 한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시작을 했고, 많은 회사들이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이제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이. 그리고 이 경험이 저한테만 굉장히 특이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10년 동안 이제 10년 넘게 회사를 다니면서 다른 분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저 같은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들어와서 일주일 동안 말도 안 걸더라, 뭐 이런 경험하신 분들도 많고, 예, 그래서 아, 이게 넥슨 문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근데 학창 시절에 굉장히 능력이 있었다고 인정받았던 학생들이 여기서 분기가 딱 갈리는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적응하냐, 여기서 헤매냐. 예. 나한테 문제가 주어졌을 때만 문제를 잘 풀던 사람인데 나는 왜 문제를 안 줘요? 예. 문제를 줬는데 이거 답을 알려주세요. 예. 내가 제대로 푼 거예요, 안 푼 거예요? 이거를 적응 못하는 사람과 적응하는 사람에서 저는 굉장히 이제 회사에서 역량을 발휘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갈리더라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미래에는 이런 현상이 더 심해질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요. 왜냐하면 AI의 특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이제 나름대로 요약해본 특징은 데이터가 의사결정을 한다는 점이거든요. 데이터가 의사결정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어떤 의미인지 모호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테지만 조금 뒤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데이터가 의사결정을 한다는 것에 대한 의미는 결국에는 다르게 해석을 하면 AI가 문제를 풀어준다라고도 할 수가 있죠. 예. 근데 학생이 문제를 푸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AI가 문제를 풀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나는 뭐 하지? 뭐 이런 고민이 되겠죠. 결국에는 사람한테 필요한 역량이라는 게 예전에는 문제를 잘 풀던 부분이 중요했다면 점점 문제를 직접 풀기보다는 좋은 문제를 정의를 하고 좋은 문제를 찾아내고 좋은 프레임을 찾아서 AI한테 문제를 내주고 좋은 가치의 문제를 내주고 AI를 어르고 달래가면서 그거를 풀게 만드는 역량에서 발휘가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이거는 이제 아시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고양이의 사진을 수십만 장, 수만 장을 넣어요. 어떤 AI 알고리즘에 넣어서 이 사진의 공통점에 대해서 학습을 시키면 고양이 사진을 찾아내는 AI 모델이 생겨요. 그리고 나서 이게 충분히 학습이 되면 새로운 고양이 사진을 이제 이 모델에 넣었을 때 얘는 고양이 사진이 맞습니다, 혹은 고양이 사진이 아닙니다라고 판별해주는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이 기술을 봤을 때 아, 이 기술은 고양이를 찾아주는 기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실 큰 가치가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하기는 힘들겠죠. 고양이를 찾는 게 과연 얼마나 큰 가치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이라는 게 도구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기술은 도구고, 결국에 정말 중요한 거는 이 기술로 어떤 문제를 내서 어떤 가치를 발생시키느냐가 진짜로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는 이 기술로 뭘 하냐면 wallhack을 찾습니다. 네. <laughs> wallhack이 뭔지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wallhack이라는 게 이제 이게 서든어택의 화면인데 왼쪽 화면은 해킹 툴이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의 위치를 알 수 있는, 그러니까 벽을 넘어서까지 알 수 있게 해주는 해킹 툴이에요. 그러니까 벽을 넘으면 상대방의 위치를 몰라야지 정당한 게임이잖아요. 근데 벽을 넘어서까지 존재하는 상대방의 위치를 알게 되면 이제 저한테 훨씬 유리한 게임이 되겠죠. 그러면 상대방은 상대적으로 불리하게 되고 불공정한 게임이 되고 나가게 되는, 이게 게임이 불만족하고 나가게 되는 이제 결론으로 이르게 되고요. 저희는 이런 현상을 막아야 될 의무가 있죠. 이것을 이제 판별하는데 저희는 AI 기술을 씁니다. 아까 고양이 찾는 기술과 거의 흡사한 기술을 씁니다. 그렇게 해서 오른쪽 사진은 이제 저기 세 군데를 보니까 얘는 wallhack 쓰는 유저가 맞아라고 이제 판별을 해주는 장면을 소개를 드린 거고요. 네, 이거는 실제로 wallhack을 찾는 장면, AI 시스템이 wallhack을 찾는 장면을 따온 겁니다. 왜 이렇게 저화질이냐면 wallhack이라고 의심이 되는 유저들의 이제 되게 단시간에 비디오 클립을 따요. 네, 비디오 클립을 따서 우리 AI 모델로 전송을 해서 붙이거든요. 그러면 AI 모델이 이거를 판별을 해서 얘 진짜로 맞아요. 나쁜 놈이에요. 얘는 우리가 오인했습니다. 이런 거를 계속 판별을 해주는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저해상도의 짧은 클립으로 나오고 있는 거고요. 네, 이거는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는 저희의 시스템이에요. 네. 8월, 제가 이 PT 만든 날 8월 6일인가? 네, 8월 6일 8시에 실제로 돌아가고 있는 화면을 캡처해 온 거고요. 어떤 식으로 돌아가냐면 서든어택의 실시간 wallhack 탐지기인데, 우리가 너무 게임을 잘하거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로직으로 얘 wallhack 쓰는 것 같아서 의심스러워요 라고 싶으면 그 유저의 한 5초 동안에 이제 비디오 클립을 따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AI 모델로 전송을 해서 붙이면 이 AI 모델이 진짜로 얘가 wallhack을 쓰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별을 해서 제재를 해주는 거고요. 예, 밑에 보시면 뭐 핵 확률이라고 적혀 있죠. 핵 확률 1, 얘는 100% wallhack 쓰는 거 맞습니다. 예, 라는 거고, 이제 보시면 뭐 0.978 돼 있는 거 얘는 97% wallhack을 쓰는 것 같고요. 저기 흰색으로 표시된 거 있죠. 흰색으로 표시된 거 0.01, 얘는 wallhack을 쓰지 않는 유저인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판별을 해주는 거죠. 네. 1이 아니고 100%로 표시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우리 프로그래머의 언어죠. 예, 0, 1, 0.97로 예, 표현을 했네요. 누가 만들었는지 딱 보이죠. 예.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판별을 해서 실제로 이건 서비스에 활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여기서 끝내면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wallhack 탐지기를 쓰고 있어요 이런 걸 소개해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 고민해봤으면 좋겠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고양이를 찾는 기술이 있으니까 이걸로 wallhack을 찾읍시다 로 하면 이제 이미지를 이미지로 치환한 거죠. 근데 이것을 한 단계 더 생각을 해보면 이미지가 과연 뭘까라고 하면 픽셀의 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픽셀이라는 거는 또 하나의 정보 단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노란색은 저런 식의 숫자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런 정보의 단위를 해석하는 기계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픽셀이라는 단위를 다른 단위로 바꿔보면 또 다른 가치를 발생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걸 가지고 abusing, 이제 매크로를 잡는데 씁니다. 예를 들면 유저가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 하나, 오른쪽 움직이는 거 하나, 점프를 하는 거, 공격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정보의 단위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픽셀 하나하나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을 해서 봤을 때 실제로 유저가 자연스러운 플레이를 하면 왼쪽 그림처럼 네, 되게 자연스러운, 네, 딱 봐도 자연스러운 어떤 행동이겠죠. 행동이라고 보이잖아요. 근데 매크로를 쓰는 유저들은 어쨌든 최대한 단시간에 게임 머니를 많이 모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최적화된 행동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단조로운 플레이를 하죠. 그래서 오른쪽처럼 굉장히 단조로운 액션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두 개를 보면 예, 찾아낼 수 있죠. 예, 이거를 이제 픽셀로 해서 딱 보면은 찾아낼 수 있죠. 예, 어떻게 찾아내면 될까요? 예, 패턴 매칭 알고리즘 쓰면 되잖아요. 뭐 예, KMP 알고리즘 쓰면 되잖아요. 네. 근데 예, 매크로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예, KMP 알고리즘 써서 쉽게 찾아낼 수 있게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노이즈도 많이 섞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반복되는 단위를 굉장히 길게 가져가요. 이게 지금 보면은 뭐 좌우 01, 02 뭐 이런 식이면은 막 5초마다 한 번씩 반복되는 패턴인데 그럼 금방 찾죠. 예. 근데 2시간마다 한 번씩 반복되고 예, 그 2시간과 2시간 사이에 노이즈도 막 섞어요. 예, 그러면은 이거를 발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 프로세싱 파워도 많이 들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순한 알고리즘으로는 이 문제를 찾아낼 수가 없다는 거죠. 여기에 또 저희는 AI 알고리즘을, AI 기술을 씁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알기가 힘들다는 게 이제 왼쪽 보면 정상 유저의 플레이를 그래프로 표현해 본 거고요. 오른쪽은 매크로 유저의 플레이를 그래프로 표현해 본 겁니다.
알 수 없잖아요. 예, 당연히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30분의 플레이거든요. 30분의 플레이 요약인데 실제로 매크로의 반복 주기는 2시간이에요. 2시간이고 노이즈도 많이 섞여 있어요. 알 수가 없죠, 당연히. 예. 다음, 예. 이게 GIF, 이거 아까, 예, 보십시오. 이게 매크로가 열심히 매크로질을 하고 있는 화면인데요. 네. 알 수 있을까요? 이게 매크로를 쓰고 있다는 거를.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어우, 고수네, 예, 게임 잘하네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예. 예, 실제로는 매크로의 플레이죠. 이것을 실제로 GM이 발견하기 위해서는 2시간 동안 이거를 옆에서 가가지고 붙잡고, 예, 매크로 쓰는지 안 쓰는지 보고 있어야 돼요. 그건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뭐 몇십만 명이 동시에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고 그 유저 중에 의심하는 유저가 GM이 한 명 붙어갖고 2시간 동안 너 쓰느냐 안 쓰냐 이거 보고 있다는 게 실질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 이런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AI 알고리즘을 쓰는 게 적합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네, 저희가 이제 물론 노이즈를 섞죠. 여기에 노이즈를 섞는데 이런 데 착안했어요. 매크로 유저가 우리가 이제 어떤 패턴을 발견하기 어렵게 하기 위해서 아무리 노이즈를 섞어도 어떤 bird view, 새의 시선으로 조금 더 거시적으로 이 문제를 바라보면 결국에 패턴이 보인다는 거죠. 왼쪽은 노이즈를 섞은 거고 노이즈를 섞은 그림을 조금 더 거시적으로 본 거예요. 보면 이렇게 패턴이 보이잖아요. 이런 아이디어에 착안을 해서 이제 뭐 이런 뭐 알고리즘을 써서 발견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면 왼쪽에 이제 실제 유저는 어떤 패턴이 발견되지 않고요. 예, 오른쪽에 이제 패턴은 패턴이 발견된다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발견된 빨간색의 화면을 봤을 때 완벽히 두 개가 같진 않아요. 전부 다 조금씩 다릅니다. 하지만 얘가 실제로는 매크로라는 거를 발견해낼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네. 또 중요한 건 빅데이터인데요. 우리가 이제 실제로 한 20테라 정도의 데이터를 받고 있거든요, 메이플에서. 그리고 여기서 두 개가 비교 매칭돼야 되는 데이터가 기가 단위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가와 기가 단위를 매칭을 해서 얘가 얼마나 비슷한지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프로세스 파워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것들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빠르게 발견해내기 위해서는 AI 기술과 빅데이터 프로세싱 기술이 필요한 거고요. 네, 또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한번 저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이 사람들 뭐 AI 가지고 wallhack도 잡고 뭐 매크로도 잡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런 기술의 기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어떤 실생활의 문제를 풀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고민을 잘해서 그런 것들을 잘 발견해내는 역량이 미래에 조금 더 중요해지는 역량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또 특히나 지금 소개드린 내용은 결국에는 문제를 직접 푼 건 하나도 없어요. 예, 직접 푼 건 하나도 없고 이 문제를 푸세요라고 AI한테 제안을 한 다음에 AI가 실제로 문제를 풀어내도록 어르고 달래고, 예, 교육해가면서 결과를 도출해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큰 특징이거든요. 미래에 필요한 역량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는 문제풀이를 기계가 하는 시대로 점점 변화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학창 시절에는 답이 있는 문제를 푸는 능력이 중요했다면, 예, 이제 요즘의 사회는 답이 없는 문제를 푸는 능력이 중요했었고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굉장히 혼란을 느끼고, 예, 재교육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이제 미래는 문제를 잘 정의하고 프레임을 바꾸는 능력이 조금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오는 것 같다라는 의견을, 예, 드리고 싶어서, 네, 이런 얘기를 해봤고요. 네. 마지막인데요. 네. 그래서 그럼 내가 뭘 해야지 이런 역량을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예, 이제 대안을 찾아봤는데요. 네, 배운 코딩 알고리즘 지식을 실생활에 활용해보기. 저는 뭐 그래요. 그러니까 뭐 책상 정리를 해도 시간 복잡도로 해보든가, 네, <laughs> 시간 복잡도로 뭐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을 써서 책상 정리를 해봅시다, 뭐 이런, 예, 고민을 해보든가, 이런 것들이 저도 그랬어요. 저도 학창 시절에 야, 이런 사소한 거를 하는 게 얼마나 인생에 도움이 되겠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학창 시절에 체화가 된다고 해야 되나? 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습관이 들면은 10년이 지나면 완전 다른 사람이 된다는 기분을 많이 느끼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사소한 변화라도 계속 습관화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알고리즘 문제를 직접 출제해보기. 저도 사실 그 올림피아드도 나가보고 뭐 좋은 성적은 못 거뒀지만 나가보고 뭐 알고리즘 공부도 해보고 독학으로, 예, 아무도 학원도 못 다니고, 예, 그때 시절에는 문제집도 없었어요. 막 책 한 권 보고 공부하고 그랬었는데 그때 이런 고민했어요. 그러니까 왜 문제가 단조롭지? 물론 단조로운 이유는 제가 아는 문제가 너무 적어서였긴 했는데, 그래서 이제 문제를 내보는 연습을 했는데, 문제를 내보니까 야, 문제 낸다는 게 정말 어렵고 뇌에 아예 다른 영역을 쓴다는 기분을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왕 공부하는 김에, 예, 문제를 한번 내보는 연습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laughs> 출제자의 어려움을, 네, 이해도 할 거고 또 뇌의 다른 부분을 쓴다는 기분이 들 거예요. 예, 그리고 일상생활을 기록하고 문제를 찾아본다. 이거는 자기 객관화라고 하잖아요. 미래의 중요한 역량이 뭐냐, 예, 미래에 계속 발전하는 사람과 정체되어 있는 사람의 큰 차이가 뭐냐를 연구한 어떤 여러 가지 결과물 중에 대세 이론이 자기 객관화, 메타인지 능력이 뛰어나다는 게 이제 뛰어난 것과, 예, 미래 역량과 비례한다라는 이제 결과들이 되게 요즘 대세 이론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 일상생활을 기록하고 문제를 찾아보는 것이, 네, 자기 객관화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알레르기가 있는데 제 알레르기가 너무 답답해서 병원에 가서 피를 뽑았는데 알레르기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답답해서 아니, 뭐 그런 게 다 있냐고 제가 먹는 모든 음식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엑셀에다가 재료를 다 정리를 했어요. 예. 그리고 제 증상, 알레르기가 있을 때, 컨디션이 좋을 때, 안 좋을 때를 다 정리해서 한 달 동안 정리를 하니까 내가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을 알게 됐고요. 내가 컨디션을 좋게 만드는 재료도 알게 됐고요. 컨디션을 나쁘게 만드는 재료도 알게 됐죠. 그렇게 자기를 객관화하는 연습을 계속하는 게 되게 저한테 유익했다는 기분이 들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 많은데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말은 되게 많이 하는데 진짜로 하는 사람은 정말 드물다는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자기 일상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연구하기. 뭐 자기 또 말씀드린 대로 회사에 들어가서 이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고 우리 팀은 이런 팀인데 뭐 하고 싶어요? 이렇게 묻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일에 딱 닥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뭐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NYPC 이렇고 이런 행사를 하는데 당신 뭐 할래요? 그런 경우가 너무 흔하거든요. 회사에 있으면. 그런 것에 적응을 잘하기 위해서는 내 일상생활에서도 문제를 찾아내는 연습을 끊임없이 하는 게 큰 도움이 될 거다라는 의견을 드리고자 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단순 게임의 즐거움을 넘어서 이 빅데이터와 AI를 활용한 게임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고요. 또 게임 개발자를 꿈꾸는 학생들에게는 여러 가지 인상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마찬가지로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매 타임별로 점점 질문의 개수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많은 질문 중에서 가장 또 마음에 드는 질문 하나를 먼저 골라서 읽어주시죠. 질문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고르기가 쉽지 않죠.
네.
특히 마지막에 여러분들 질문을 다 쏟아내신 것 같아요. 굉장히 많고 또 다양한 주제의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과연 어떤 질문을 선택해 주실지.
사실 이번 이제 발표를 준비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게 사례를 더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러지 못한 게 좀 안타까운데, 뭐 게임에서 wallhack을 잡는 거 말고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경우가 더 있나요? 예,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연구하는 주제가 10개라면 실제로 지금 상용화가 돼서 서비스가 되고 있는 게 이제 뭐 30% 정도 되는 기분이고요. 이렇게 wallhack처럼, 네, wallhack이나 매크로 잡는 것처럼 이제 서비스가 되고 있는 게 30%고요. 나머지 이제 70%가 훨씬 주제는 재밌거든요. 굉장히 핫하고, 예, 재밌는 주제들이 많은데 아직 상용화가 안 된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거 몇 개 소개시켜드리면 이 사람이 앞으로 게임을 할지 안 할지, 내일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 시스템 이런 거를 만들고 있고요. 예, 그래서 뭐 이제 뭐 neural network 써서 만들고 있는데, 뭐 이 유저의 과거의 게임 플레이를 막 왼쪽으로 움직였다, 오른쪽으로 움직였다, 전투를 했다 이런 것까지 다 모아가지고 싹 부어가지고 이제 네트워크를 학습을 한 다음에 얘는 내일 들어올 확률 20%, 예, <laughs> 예를 들면 80% 이런 식으로 이제 예측을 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고요. 저희는 뭐 이제 안 들어오는 이유까지 잘 측정을 해서, 예, 만약에 20%라면은 왜 20%인가에 대해서도 이제 최대한 추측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안 들어오는 이유는 뭐 칼이 없어서다. 예, 이번에 칼이 없어서 너무 게임을 힘들게 했다. 그러면 뭐 이제 푸시로, 예, 다음 날에 안 들어올 때 <laughs> 딱 보내. 야, 당신한테 칼이 당첨됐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예, 그런 것들은 조금 더, 네, <clears throat> 어떤 식으로 풀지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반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예측을 잘 하는 것까지만 하고 있고요. 이거를 사업적으로 어떻게 풀어낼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네, 유저들이 싫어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뭐 안 들어올 낌새 막 눈치를 주면은 칼을 주겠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고민할 텐데, 일단은 예측을 잘하는 기술을 많이 이제 고민하고 있고요. 요것도 소개시켜드리면 좋겠지만 지금 굉장히 거의 가까이 온 것 같아요. 한 90% 왔다는 기분이고요. 네, 한 뭐 연말쯤이면은 진짜로 이제 상용화가 돼서 돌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 길었죠?
와, 연말쯤 네, 상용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것만 봐도 지금 그 기술이 얼마나 또 우리 근처까지 발전이 돼서 완성이 되었는지 기대하게 하는 대목이 아닐 수 없는데요.
네.
하나만 더 뽑아주시죠.
네.
왜냐하면 질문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이대로 보내드리기가 너무 아쉽습니다.
네.
좀 인상 깊은 질문 하나만 더 골라서 읽어주시죠.
인상 깊은 질문해야 될, 답변해야 될지. 네. 넥슨의 높은 입장으로 봤을 때 메이플 스토리란 게임은 어떤 게임입니까? 네. 제가 사실 그 게임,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나와서 얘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되게 부끄러워하는 성격이라서 웬만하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제가 메이플 스토리 디렉터를 했었었어요. 한 3년 동안 했었는데 이제 되게 흔치 않게 이제 언론이 아니고 이제 블로그 같은 데다 1년 했다, 뭐 6개월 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워낙 안 나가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굉장히 오래 했었는데 제가 메이플 스토리 디렉터였는데 깐다? 예, 뭐 디스하기는 어렵고 저는 사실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 훌륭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타이밍에는 크게 박수가 한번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네. 물론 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너무 이제 사업적으로 푸시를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제 불만도 있으실 텐데 저희가 지금 인공지능 공부하고 있잖아요. 인공지능 연구하고 있잖아요. 예. 아, 이 연구를 누가 시켜줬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네, 또 메이플 스토리가 시켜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런 생각도 하고 네. 네. 그리고 또 특히나 한국 게임 회사를 굉장히 무시당했었고 제가 GDC 나갔을 때 경험인데 넥슨 다녀요, 저. 예, 넥슨 다녀요. 넥슨 다녀요. 그럼 뭐, 그 무슨 회사인데? 한국 회사예요. 아, 그렇구나. 예, 메이플 스토리 만든 회사예요. 그러니까 오, 예, 이거에 굉장히, 네, 네, 굉장히, 예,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뿌듯한 기분이 있었고요.
예, 그런 면에서 뭐 즉흥 대답이라서 좀 좋은 <laughs> 대답 못 하겠는데 저는 네, 회사를 먹여 살리고 예, 한국 게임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변화시킨 네, 훌륭한 역할을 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충분히 자부심이 느껴지고 멋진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 강연까지 멋지게 장식해주신 강대현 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